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복만당영금아씨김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말띠 여러분들 갑진년에 8월달 그리고 9월달에 어떤 운기가 있는지, 왜냐면 제가 한 달에 다 올리려다 보니까 돼지띠, 그러니까 뭐 신유술해이신 분들이 굉장히 늦게 올라가는 편이라서 한 달이 다 갈 때쯤에 보시게 되기 때문에 손해를 좀 많이들 보시기 때문에 미리미리 땡겨서 좀 올려드리기 위해서 이번 시간만큼만 8월달, 9월달 같이 올려드릴게요. 같이 올려드리고 그 다음부터는 10월달, 11월달 미리미리 올라갈 거예요. 참고사항으로 알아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제가 11년 만에 신령님들이 바뀌셔서 눈빛이라든지 말투라든지 약간 좀 싸나워졌다는 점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말띠 여러분들 8월 한 달에는 어떤 운기가 과연 있을까요? 한번 여쭤볼게요. 우리 말띠 여러분들, 신령님들 일러주시고 알려주세요. 말띠 여러분들아, 이제는 동서사방으로 막 움직이기 시작했어. 이제는 운기가 들어왔다. 움직이는데 사고 좀 조심해라. 사고, 사고. 그리고 움직인다고 해도 가다가 멈추고 가다 멈추고 할 건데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말아라. 이렇게는 얘기는 해주시고요. 뭔가는 될 것 같아. 근데 안 돼. 아직 8월 달까지는. 그래서 금전 쪽으로는 들어는 오는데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나왔다. 그래서 금전 운기. 금전 운기는 나쁜 쪽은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좋지도 않아. 들어왔다 나왔다 들어왔다 나왔다예요. 그렇지만 이제서부터 운기는 시작이 됐어요. 운기는 시작이 돼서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왔다예요. 멈췄던 운기가, 멈췄던 기계가 이제서부터는 움직여요. 움직여요. 물레방앗간에서 멈췄어. 근데 이제는 움직여 서서히. 그래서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이걸 보여주시네요. 8월 달은 그래요. 그렇지만 동서사방으로 돌아다닐 때 사고수 좀 조심해라. 사고 나는 거, 다치는 거 이런 거 좀 조심하시래 우리 말띠 여러분들. 그리고 또 9월 달에 들어가 보면 우리 말띠 여러분들은 이사의 운기도 좋을 것이고 이동의 운기도 좋다. 8월 달에는 멈춰있던 게 움직인다 그랬죠? 기계도 돌아가고 물레방앗간도 돌아가고 다 돌아가요. 그래서 굉장히 9월 달에는 돌아가면 돌아갈수록 좋을 건데 지금까지 멈춰 있었던 것이 돌아가기 때문에 마음이 굉장히 급할 거예요. 급할 건데 금전이 9월달이 더 좋겠지만 급하게 마음 먹지 말아라. 급할수록 서두르지 말아라. 그렇게 되면 또다시 멈춘다. 손재가 난다. 재물에 손재가 난다. 급하게 가지 말아라. 또다시 멈추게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니까. 그렇지만 이동에도 변화에도 운기는 들어온다. 언제? 9월달에, 양력 9월달에 이렇게 얘기는 해주시고요.
또 매매에도 운기가 어떨까요? 이동수는 9월 달에 들어오는데 9월 달에도 이동의 운기, 매매의 운기, 매입의 운기, 부동산의 운기는 9월 달에는 좋다고는 나옵니다. 그렇지만 너무 큰 욕심, 너무 큰 요행 이거는 바라지 마세요. 그렇게 되면 또다시 손재는 들어오게 돼 있다. 손재는 들어오게 돼 있다. 실물수는 들어온다. 이렇게는 얘기는 해주셨으니까 꼭 참고사항으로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제 음력 7월입니다. 음력 7월 달에는 칠성의 달이죠. 칠성님들의 달입니다. 칠성님들의 달이기도 하고 백중의 달이죠. 백중맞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행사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는 행사를 참여를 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칠성 행사는 어떤 행사냐면 7월 칠석이라고 하죠. 많이들 알고 계시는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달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연애 운기가 높아지고 싶어요. 그렇지만 칠성님들은 명을 관장하시는 신이기 때문에 건강 운기를 위해서 많이들 발원을 기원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건강 운기 혹은 금전의 운기를 위해서 기원을 하기도 하는데요. 사랑, 건강, 금전을 위해서 소원을 성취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전화번호로 참여해 주시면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또 8월 9일까지 제가 행사 모집을 하도록 할 테니까 8월 9일까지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백중맞이는 손 없는 자식들이 계신 조상님들 혹은 아니면 뭐 제사 날짜를 잊어버렸어요. 아니면 우리 집은 제사를 안 지내요. 뭐 하시는 조상님들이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신해서 제사를 지내드리는 단체 행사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백중맞이는 언제냐면 양력으로 8월 18일 날이 백중날이에요. 그래서 8월 18일이기 때문에 8월 17일 전날까지 제가 접수를 받고 있으니까 많은 분들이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안내문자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8월 달에 채택이 되신 우리 닉네임 정명곤님 한번 봐드릴게요. 갑오생이시래요. 갑오생. 갑오생. 71. 건강운이 어떨까요? 어우, 우리 정씨 정명곤님 갑오생이시잖아요. 딱 여쭤보고 깃발을 딱 드는데, 귀를 드는데 어떻게 말씀 안 해주시고 나한테 막 몸을 막 아프게 하시는데 여기도 아프고 저기도 아프고 다 아파. 여기저기 막 쑤시고 아파 죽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병원 가도 해결은 안 나요. 정형외과도 보이고 내과도 보이고 소화도 안 되고 끄끄거리고 미쳐버릴 것 같네 이분. 아, 정씨대주님, 우리네한테 한번 오셔서 진단 좀 받아보세요. 원인은 분명히 있어요. 보여져요. 원인은 있으니까 탈은 났으니까 고치셔야 돼요. 근데 이번 고비는 잘 넘기셔야 돼요. 허리도 끊어질 것처럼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쑤시고 아프고 두들겨 맞은 것처럼 아프고 정형외과도 보이고 내과도 보이고 막 소화도 안 되고 미쳐버릴 것 같아. 온몸이 앉아있지를 못하겠어. 서있지도 못하겠고 누워있지도 못하겠어요. 그래서 여기저기 너무 아파요. 머리도 쑤시고 아프고 죽겠어요. 죽겠어. 그리고 이 집안에 상문 탈도 보여지고 다 보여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네한테 오셔서 한 번쯤은 상담을 깊이 있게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죽겠다. 안 되겠다. 제쳐주세요. 걷어주시고 그렇습니다. 또 우리 9월달에 채택되신 최은숙님 봐드릴게요. 병오생 최은숙님 닉네임 병오생 매매운. 매매운을 봐드리자면 우리 최은숙님이 덕이 없으신 분 아니고 복이 없으신 분 절대 아니에요. 절대 아니신데 9월달에 제가 덕이 많다 그랬죠. 우리 말띠분들. 그리고 최은숙님도 특히나 양력 9월달에는 9월 24 이렇게도 보여지거든. 24 딱 이렇게 9, 24 이렇게 24일 정도가 돼야 9월달 하고도 양력으로 20일은 지나가야지만 매매에서 매매 내놓은 거 매매에서도 덕은 좀 있다가야 그래도 좋은 소식은 들려오니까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해 주시네요. 진짜 정확하게 2, 4, 24 이렇게 딱 보여주셨어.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려요. 그때 뭔가 해결이 날 건지 그때 소식이 들려올 건지 그건 한번 지켜보십시오. 축하드립니다. 우리 말띠 여러분들 8월 달에는요 정말 이제서야 시작이 돼요. 움직이기 시작해요. 기계가 움직이고 몰래 방앗간에서 이제 막 굴레가 막 움직이기 시작해요. 시작하는데 급한 대로 마음 먹지 마시고 동서사방을 다니시더라도 사고수는 조심하시고 또 9월 달에는 그거대로 가시는데 이걸 너무 모터를 막 돌리시면 모터가 또 고장나서 멈추겠죠. 또 기름칠을 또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멈추지 마시고 천천히 천천히 차분히 이런 속도로 천천히 차분하게 이렇게만 가주시는 8월달 그리고 9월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띠 여러분들 너무 급하게 가지 마세요. 너무 급하게 가지 마시고 꾸준하게 이대로만 가셔서 금전과 재물 낚아채시는 8월 9월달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복만당 영금아씨 김윤희입니다. 아래 댓글란 있죠? 댓글란. 생년월일, 음력 기준이에요. 음력 기준. 그리고 어디 성씨. 궁금하신 점 한 가지. 그리고 여잔지 남잔지. 그리고 특히나 재회나 궁합이나 보시는 분들도 상대방의 음력으로 나이, 만 말고 몇 살, 그리고 뭐 음력 기준으로요. 그리고 성씨 정도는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궁금하신 점 딱 한 가지를 물어보시면 많은 분들 중에 딱 한 분만 제가 추첨을 통해서 오반기 점사를 무료로 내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